안녕하세요. 오늘은 24년 10월 22일 아침긍정확언 113일차입니다. 이제 집에 돌아오고 어느 정도 일상생활이 점점 회복되고 있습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은 머리도 단정하게 정리했는데요. 머리가 두 달 동안 너무 길어서 얼른 정리해야지 되었습니다. 밖에는 비가 오고 있더라고요. 밖에 잘 나가지 않으니까 일상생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밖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세상 돌아가는 것들을 인터넷을 통해서 접하고 있고, 최근에는 한강 작가님의 노벨 문학상 수상 관련되어서 엄청난 영상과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것도 좀 찾아보고 한강 작가님 책도 좀 구매해서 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전에 집에 방치되어 있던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와 세상을 위해 세상은 무엇으로 성장하는가 이런 제목의 책들을 먼저 읽어서 저의 삶의 목적과 방향성을 다시 한번 정비해 보려고 합니다. 목적이 없으면 갈 곳 잃은 배가 바다에서 표류하듯이 방향을 잃고 그냥 무의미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목적을 잘 설정하고 목적이 있는 그런 인생들을 살아갈 때 우리가 좀 더 방향성을 명확히 하고 또 내 인생의 목적을 명확히 설정하고 원대한 포부를 품어서 내가 가야 할 정말 목적의식을 바로 설정했을 때 내 인생을 좀 더 성취감 있고 동기부여 가득하고 진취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의 남은 40년 이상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서 좀 더 나은 인생을 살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 이렇게 긍정확언이나 루틴들을 하면서 좀 더 쌓아왔던 제 역량들을 폭발시켜보고자 1년 동안 좀 미치게 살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아직 몸이 이래서 필기를 못하고 손 회복도 되게 집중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이어리를 이렇게 쓰고 있지 못하지만 좀 더 나아졌을 때 다이어리도 열심히 쓰면서 좀 더 제 인생을 정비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올해가 가기 전에 긍정확언도 고명화 작가님처럼 다시 정비해서 내 미래에 된 모습을 문장으로 적어보고 그렇게 이루어졌을 때의 문장으로 설정해서 바꿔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3년에서 5년 정도 후의 저의 모습을 설정해서 계속 외치는 그런 긍정확언의 업그레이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전에 한번 업그레이드 한다고 얘기했었는데 다치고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좀 여의치 않았었는데 다 핑계고 아플 때 좀 더 시간을 들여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몸이 아프니까 처지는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힘을 내서 앞으로 더 열정적으로 사는 제가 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목적의식을 명확히 갖는 그런 제가 되고자 합니다. 나는 나의 자식을 진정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자! 1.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다. 2. 그러면 스스로 사람이 따라온다. 3. 자연스럽게 돈도 따라온다. 4. 매일 긍정하고 루틴 독서를 하루하루 쌓아가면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계속 성장하는 사람이다. 5. HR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로서 늘 타인에게 인센티브를 주는 사람이다. 나는 2024년에 긍정이 완벽히 거듭나다. 난 2026년 7월에 교단자다. 난 2028년 3월 1일에 좋은 아파트에 살고 있다. 난 2034년 7월 24일 내 생의 통장에 30억 이상이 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난 아침에 내 목표와 꿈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1mm 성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어도 평안을 유지하고 행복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찾아왔습니다. 나에게 돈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내 인생이 성장하고 성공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나는 끌어당기는 법칙을 잘 알고 실행했습니다. 내 인생이 성장하고 성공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과 글쓰기를 통해서 성공하는 사람이 되었다. 나는 오늘 하루 매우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였습니다. 나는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남의 장점을 보고 존중하고 배려하며 사랑했습니다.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행위를 사랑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강한 다임을 정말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어머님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형님 형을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준섭이를 사랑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긍정확언을 외쳐보았습니다.
긍정확언이 100일이 넘어가고 이제 200일, 300일을 목표로 저 목적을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는데요. 처음 외쳤을 때보다는 조금 더 확신이 갖게 되었고 앞으로 더 외쳐나가면서 내 안에 이런 확신들이 가득 차고 그런 방향으로 내가 행동하고 움직이는데 큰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목적 있는 삶을 살기 바라고 목적을 가지고 힘찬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